마음으로 주께 노래하며 찬송하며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항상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며 아멘. 살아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존귀와 영광 찬양 올려드립니다. 우리 총신문학회를 사랑하시고 여기까지 인도되게 하신 주님 감사함을 드립니다. 이천이십 년 새해를 맞이하고 우리 총신문학상 시상식과 우리 총신문학 제팔 집 발간을 감사하며 먼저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기를 원합니다. 성령이 인자하시고 간섭하셔서 우리 주님 시간 내내 홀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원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하나님, 우리 총회 총신문학을 허락해 주셔서 하나님 앞에 문학을 통해서 영광을 돌려드리게 하시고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해서 일하고 봉사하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심을 감사합니다.
원래는 이 시상식에 설교를 해달라고 우리 회장님께서 몇 달 전에 부탁을 해서 부담을 느끼고 피하려고 굉장히 애를 썼습니다. 그런데 피할 수 없도록 내 시간에 맞춰서 날짜를 잡을 테니까 꼭 가서 해달라고 해서 어쩔 수 없이 제가 오늘 이렇게 끌려왔습니다. 그래서 또 이 설교를 준비하는 과정 속에 어떤 설교를 해야 될까?
짧게 준비했습니다. 왜냐하면 밑천이 없어서 또 길게 할 수가 없어서 짧게 이렇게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 동남아 그 밀림 지역에 가면은 수많은 그 소수 민족 등이 있다고 합니다. 작게는 몇십 명 단위도 있고 또 크게는 몇 백만 명 단위도 어, 있다고 합니다. 근데 그 가운데 어느 부족 이야기를 제가 좀 하려고 합니다. 이 부족에게는 원래 자기의 그 부족 말도 있었고 글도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부족이 소수 그런 부족이기 때문에 그 공격을 많이 받아서 자주 그런 다툼, 싸움, 그런 전쟁이 일어났다고 합니다. 그 전쟁이 일어날 때마다, 일어날 때마다 나름대로 자기들의 글을 지키기 위해서 발버둥 쳤고 애를 써왔다고 합니다. 그런데 한 번은 그들은 글을 갖다가 어떻게 보존했느냐 하면은 그 당시에는 문명이 발달된 시기가 아니기 때문에 시기가 아니기 때문에 말이야 이렇게 계속 전달해서 어, 사용하게 되지만은 그런 뭔가 좀 남겨야 되기 때문에 남길 수 있는 그 방법을 찾다가 아, 오늘날처럼 뭐 종이가 있고 무슨 뭐 필이 연필이 있고 그런 시대가 아니기 때문에 어,
뜻이 아니에요. 좋은 글입니다. 구십오 퍼센트의 시는 학생이 시를 저렇게 잘 알았을까? 참 기대가 갔습니다. 이 상상 속에서 나온 체험, 자기 체험을 들은 이게 조금 어려우면 형상화라고 해요. 그리고 그걸 굉장히 잘했어요. 중등부 지연주 양은 소위 변용, 얼굴 바꾸는 테크닉이 아주 대단합니다. 제가 지금 대단하다 그러면은 요 학생들 세계에서 대단하다는 거예요. 아직도 부족한 점이 많습니다만은 어? 이 테크닉을 알고 있었다는 거야? 라고 할 정도의 수준이 있다는 겁니다. 링거줄이나 해와달을 의인화시킬 수 있는 기술이 있어요. 여기는 뒤에 꼭 그, 그 골프나 이런 것 같이 옛날 문예창작학과가 기술대학입니다. 이 년짜리 했었어요. 예술은 학문이 아닙니다. 기술입니다. 이렇게 바꿔내는 거예요.
예를 들면은 어, 조지, 아니 말 나와서 죄송해요. 조지훈 선생님이요. 이거 아닙니까? 첫 고등학교 졸업했습니다. 잘하지. 그 다음에 또 박목월 선생님도 고등학교 출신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잘하는 박두진 선생님 초등학교 출신입니다. 학문이 그런데 일반 학문에 의해서 그분이 그렇게 좋은 시들을 썼잖아요. 그러니까 학문에라고 하는 내용에 너무 집착했다가는 성경보다 더 위대한 건 없어요. 창작이라고 하는 것은 기술을 배우는 겁니다. 그리고 고등부 장효린 씨도 신앙의 대상이나 사랑이라는 주제를 예, 정서에서 도피하라. 막 정서가 노출이 되면 안 돼요. 근데 그 이 말은 내 말이 아닙니다. 엘리어트라고 하는 위대한 사람 말이에요. 아, 그 기술의 방법을 알고 있어요. 예. 그리고 이육육 씨는 예, 하나님처럼, 하나님 안 보이죠? 안 보이지 않습니까? 보이는 걸로 바꾸는 거예요. 어, 위대한 시 중에 영원히 안, 뭐, 꽉 가지고 있는 시, 것은 뭐 믿든 안 믿든 할머니든 동생이든 우리가 딱 보면요. 시편 이십삼 편 하나님 보입니까? 안 보이죠? 보이는 막 여호와다 뭐 여호와라 목자다 하고 딱 갖다 놓잖아요. 이렇게 이걸 사물로 드러낼 정도의 이육 씨도 대단하게 잘 썼다. 이건 시의 기본이자 생명입니다. 시와 산문은 여기서 구분되는 거예요. 산문이 나쁘다는 뜻이 아니면 다 시를 썼기 때문에 시로 만들어내야지. 지하철에 좋은 내용이 많지만 아, 시가 아닙니다. 이게 다 연결하면 그건 산문입니다. 라고 하는 말을 우리끼리만 얘기하는 거예요. 왜 남을 비판하고 싶은 거 아니에요. 저 학생들은 그걸 알고 있었기 때문에 예, 제가
저 초등부 우수상 권루희 양 앞으로 나오세요. 어, 예, 회장님 앞으로 계시죠. 그 앞에 서세요. 예. 자, 제 여기 여기 제일 회 다음 세대 총신문학상 초등부 우수 권루희 기독신문 이사장상입니다. 귀하는 총신문학회 주최 제일 회 다음 세대 총신문학상에 응모하여 위와 같이 입상하였기에 다음 세대 총신문학상을 드립니다. 이천이십 년 일월 이십일 총신문학회 회장 배인수 목사, 심사위원장 정재영 시인.
상금이 있습니다. 뭐 많지는 않지만 상금도 준비했습니다.
저희들이 명부는 장학금이라고 했습니다만은 아, 미약합니다. 앞으로 많이 되도록 좀 기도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고, 이사장상으로 드린다고 했습니다. 원래 이사장님 오신다고 했는데 아, 집회 때문에 못 오셨습니다. 예, 제가 대신 드리겠습니다.
네, 축하합니다. 네, 안녕, 인사하세요. 인사, 인사. 예. 자, 두 번째는 중등부 부문의 우수상 지현주 양. 예. 지금, 어, 용원국제중학교 일 학년입니다. 다음 세대 총신문학상 중등부 우수 지현주 기독신문 이사장상 귀하는 총신문학회 주최 일 회 다음 세대 총신문학상 입상 응모하여 위와 같이 입상하기에 다음 세대 총신문학상을 드립니다. 이하 동문입니다. 다음은 고등부 우수상입니다. 고등부 우수상은 장휘린 양, 미림여고 일 학년입니다. 예. 네. 아, 이거는 저 총신대학교 총장상이기 때문에 이번에는 총장님께서, 어, 시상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예. 예. 제, 예, 오시죠. 제일 회 다음 세대 총신문학상 고등부 우수 장휘린 총신대학교 총장상 귀, 귀하는 총신문학회 주최 일 회 다음 세대 총신문학상에 응모하여 이와 같이 입상하였기에 다음 세대 총신문학상을 드립니다. 이천이십 년 일월 이십일 총신문학회 회장 배인수, 심사위원장 정재영. 예. 네, 감사합니다. 자, 이제 한 분 더 있습니다. 아, 총장님 한 분 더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예? 맞는 것 같습니다. 예. 이제, 어, 신대원부, 신대원부 우수 이유익 군. 예. 예, 이번에는 총회장상입니다. 총회장님 나오시고요. 예. 어, 제일 회 다음 세대 총신문학상 청년 신대원부 우수 이유익 대한예수교 장로회 총회장상 귀하는 총신문학회 주최 제일 회 다음 세대 총신문학상 응모하여 위와 같이 입상하였기에 다음 세대 총신문학상을 드립니다. 이천이십 년 일월 이십일 총신문학회 회장 배인수, 심사위원장 정재영. 예.
네, 감사합니다. 제사 회 총신문학상 시부문 박재천 목사. 귀하는 기독교 문학을 통해 이 땅의 하나님 나라 확장과 총신문학회 위상 증진에 기여하셨기에 제사 회 총신문학상을 드립니다. 이천이십 년 일월 이십일 총신문학회 회장 배인수 목사, 심사위원장 조신권 교수.
앞에 좀 비켜봐요. 예? 신 목사님, 지영균 목사님, 지영균 목사님, 화면 좀 비춰봐요. 자, 자, 박재천 목사님 이리 보세요. 자, 하나, 둘.
권종문 목사. 귀하는 기독교 문학을 통해 이 땅의 하나님 나라 확장과 총신문학회 위상 증진에 기여하셨기에 제사 회 총신문학상을 드립니다. 이천이십 년 일월 이십일 총신문학회 회장 배인수 목사, 심사위원장 조신권 교수. 꽃다발 있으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자, 배인수 목사님 바로 서십시오. 자, 사진 찍. 하나, 둘.
내가 감사함은 주님의 사랑을 느끼기 때문이고, 내가 찬양함은 주님의 은혜를 깨닫기 때문이네. 그 많은 사람 중에 하나님 백성 되어 소망의 나라를 바라볼 수 있어 나는 행복합니다. 주 향한 내 끊을 수 없고 주님의 날 향한 사랑 끊을 수 없네. 주님의 품 안에 나는 머물고 주님 내 안에 함께 계시네. 내가 감사함은 주님의 사랑을 느끼기 때문이고 내가 찬양함은 주님의 은혜를 깨닫기 때문이네. 그 많은 사람 중에 하나님 백성 되어 소망의 나라를 바라볼 수 있어 나는 행복합니다. 주 향한 내 사랑 끊을 수 없고 주님의 날 향한 사랑 끊을 수 없네. 주님의 품 안에 나는 머물고 주님 내 안에 함께 계시네. 나 혼자 있어도 주님의 입길이 머물고 나 혼자 있어도 주님의 손길이 어루만지네. 주 향한 내 사랑 끊을 수 없고 주님의 날 향한 사랑 끊을 수 없네. 주님의 품 안에 나는 머물고 주님 내 안에 함께 계시네. 주님 내 안에 함께 계시네. 주님 내 안에 함께 계시네. 아멘.